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블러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블러코인 얼마 전에 바로 신규 상장한 코인입니다. 자, 이 신규 상장 같은 경우에서는 첫날에 이 상장 빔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 상장 빔 같은 경우에서는 바로 첫날에 매수세가 몰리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근데 요즘 트렌드가 어떠냐, 요즘 패턴을 보시게 되면은 첫날 같은 경우에서는 여전히 매수세가 몰리면서 이 상장 빔에 대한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전강 후약으로 결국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어, 이 매수보다는 매도세가 많이 나오고 그 이후에는 조정이 나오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코인 시장은 어떻다? 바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지겨울 정도로 강조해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첫날에는 매수하지 말고 당분간 상장 이후에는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을 좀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 지금 다 같이 이 신규 상장 코인이 똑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인데 그만큼 패턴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 블러 같은 경우에서도 일 개월, 이 개월 지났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방 경직성이 만들어지고 이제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지금 이 코인 시장보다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서는 첫날에 매수하지 말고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지켜보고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진 다음에 지켜보는 것이 좋다. 지금 이 블러 같은 경우에서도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결국에는 직전 고점 돌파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제가 강조해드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두 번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근데 지금 이 블러 같은 경우에서는 어디에 해당돼요? 바로 이 두 번째에 해당되죠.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이 딱 나왔습니다. 상장한 이후에 첫 번째 직전 고점에서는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다가 그 다음에 반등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이면서 첫 번째 조정이 나왔죠. 자, 첫 번째 조정. 과거에는 이 매물대가 뭐예요? 이 저항선이 강한 저항선 매물대이지만은 돌파한 후에는 뭐다? 저항선은 지지선으로 바뀌고 반대로 지지선을 이탈한다면 뭘로 바뀐다? 저항선으로 바뀐다. 지금 이 블러 같은 경우에서는 과거에는 저항선이었지만은 이렇게 장대 양봉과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제는 저항이 아니라 지지선으로 바뀌었고, 지지선으로 바뀌다 보니까는 돌파 이후에는 어떻게 됐다? 아래꼬리, 즉 저가 매수세가 달리면서 반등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제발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는 게 급등할 때 쫓아갈 필요 전혀 없어요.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보다 조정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블러 같은 경우에서도 급등 이후에 첫 번째 조정 나왔죠. 그러면 뭐다? 지금이 바로 싸게 잡을 수 있는 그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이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포인트라고 제가 정말 지겨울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 기회 지금이 왔습니다. 그런 만큼 반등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블러 반드시 주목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블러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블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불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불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